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TV 오늘 영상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자, 오늘은 진천군에서 아주 유명한 호죠. 대한민국 지도와 똑같이 생긴 초평호를 소개할까 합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뵐 바로 이 초평호는 우리나라 지도하고 똑같습니다. 저수지 면적도 크고 그리고 수심도 좋고 또 여기는 이 좌대관리 체계가 아주 잘 돼 있다고 바로 좌대를 관리하시는 현지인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분이 좌대를 관리하고 있어 가지고 이 초평호를 찾는 우리 강태공 조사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자, 오늘 좋은방송 DHTV가 특별히 또 이 진천군 유명한 대한민국 한반도 지도와 똑같이 생긴 초평호를 소개합니다. 자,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방송 DHTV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TV가 바로 초평지 상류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초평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동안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겠지만은 여기는 워낙에 유명한 초평호죠.
우리 진천군하고 음성군하고 이쪽에 관련된 모든 물이 아마 여기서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담수량도 크고 또 면적도 엄청나게 넓고, 그리고 오늘 뭐 농번기 5월 농번기인데도 전혀 물배수가 뭐 표시가 안 나네요. 그리고 조사분들도 많이 들어오셨네. 그래서 상류 쪽 좌대 이쪽에 조항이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쪽에 계신 분들하고 말씀을 나눠봤는데 그런 대로 잘 나오고 있다고 얘기하시네요. 자, 이쪽에 쭉 많은 좌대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초평에서 가장 깊숙한 대물골이죠. 여기. 자, 위쪽으로 쭉 들어가면 저 마지막 저 두 개 좌대 있는데 이쪽도 아주 잘 나오기로 유명하죠. 자대가 이쪽에 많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렇네요. 내비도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바로 건너편입니다. 예. 관리소 건너편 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이 아래쪽도 이렇게 벌써 생선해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자, 초평지에서 좋은 방송 DHTV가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채널 고정하시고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는 좋은 방송 DHTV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초평지입니다. 초평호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방가로 좌대를 관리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그래서 물론 여기저기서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아주 관리 체계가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초평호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좌대 전문 낚시터 초평호를 소개했습니다. 와서 보니까 제가 한 20년 만에 여기를 찾아온 것 같아요. 아주 오랫동안 와보질 못했는데 많이 궁금했는데 오늘 좋은 방송 DHTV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자, 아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피싱하기도 좋아요. 바람도 없고 날씨도 좋고 이번 주는 정말 황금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초평지 이제 어제 낚시하시고 이제 철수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나오는 배입니다. 워낙에 범위가 넓다 보니까 모든 수단은 배로 이렇게 이동수단으로, 그리고 이쪽에 생각보다 좌대가 엄청난 숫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TV가 초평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 위쪽에 지금 배가 가고 있는 쪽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방송 TV 시청자분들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저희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편리하다고 얘기는 많이 말씀을 하시고 또 사랑도 많이 주시고 있죠. 저희는 뭐 조회수를 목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공하는 거 아닙니다. 조회수에 그렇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진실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좋은방송 TV는 영상 하나하나가 실시간으로 현장 라이브로 촬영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게 저희들 목적입니다. 자, 오늘 바로 초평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죠. 뭐 농번기 5월이라도 물이 빠져나가는 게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물배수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물배수가 일단 없으면은 조황은 기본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오늘 또 들어와서 주차장에도 확인했지만은 손님들이 많이 오시고, 오늘 이렇게 초평호에서 이렇게 또 손님 모시고 나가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초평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다음 영상 또 준비되는 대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방송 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영상은 진천군에 자리 잡고 있는 대한민국 지도와 똑같이 생긴 초평호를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했습니다. 이 초평호는 물론 겨울낚시도 아주 유명하죠. 겨울낚시는 그냥 좌대 안 타고 그냥 최상류권에서 그냥 바로 들어가서 구멍치로 이렇게 겨울낚시가 아주 유명한 곳이 바로 초평입니다. 그리고 겨울낚시 때는 또 그야말로 오자 이런 게 아주 쏟아져 나올 때는 엄청나게 나오죠. 그래서 초평호, 제가 여기 20년 전에 방송 촬영 때문에 한번 와봤던 곳이고 해서 그동안 쭉 와보질 못해서 많이 궁금했는데 이번에 다시 찾아오게 됐습니다. 현지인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니까 초평호는 물배수가 거의 뭐 표시날 정도로 나가지를 않고 있고, 그래서 조항이 꾸준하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TV가 초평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또 이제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방송 TV 채널 고정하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종료를 하겠습니다.